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 주 남자 만 미터 경기에 이어서 여자 만 미터 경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경기는 유월 오일 예천종합운동장에서 촬영한 영상이고요. 지금 여자 선수들이 나와서 몸을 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참가 선수 소개합니다. 임예진 충주시청, 임경희 파주시청, 김은미 구미시청.
자, 지금 경기 초반인데요. 저번에 봤던 익숙한 선수들도 참가를 했었고요. 또 새로운 선수들도 볼 수 있어서, 어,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경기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요 화면은 제가 포케이 카메라로 촬영하는 화면인데요. 확실히 좀 화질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일 위 그룹 선수들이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비가 많이 오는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열심히 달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선수 소개를 잠깐 해드리면, 자, 여기 지금 일 위로 달리고 있는 요 선수, 요 선수는 충주시청의 임예진 선수입니다. 아, 임예진 선수가 오랜만에 만 미터 경기에 참가를 한 것 같아요. 이 임예진 선수도 굉장히 잘 달리는 선수입니다. 어, 만 미터 삼십사 분대, 삼십오 분대는 쉽게 달려줄 수 있는 선수고요. 어, 만 미터 최고 기록은 삼십삼 분대 기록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라톤은 두 시간 삼십사 분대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요. 아, 임예진 선수가 오랜만에 이렇게 만 미터 경기에 참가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로 달리고 있는 요 선수는 구미시청의 김은미 선수입니다. 김은미 선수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올해 대구 국제마라톤에도 참가를 했었던 선수고요. 두 시간 삼십팔 분대로 완주했었던 선수입니다. 그리고, 어, 대구 스타디움에서 개최되었던 종별 육상대회에서도 만 미터 경기에 참가를 했었던 선수예요. 그리고 세 번째 선수, 아, 요 선수는 논산시청의 이수민 선수입니다. 이 이수민 선수도 올해 대구 국제마라톤에 참가를 했었고요. 국내 여자 일 위를 한 선수입니다. 두 시간 삼십이 분대 기록으로 국내 여자 일 위를 했었고요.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이수민 선수를 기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이수민 선수도 이번 만 미터 경기에 참가를 했고요. 어, 만 미터 삼십사 분대, 삼십오 분대는 쉽게 달릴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나주시청의 임경희 선수입니다. 올해 대구 스타디움에서 개최되었던 종별 육상대회에서 삼십사 분대 기록으로 만 미터 일 위를 했었던 선수고요. 어, 은퇴를 했다가 이렇게 올해 복귀를 해서 이렇게 후배들과 경쟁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정말 대단하시고 존경스러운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칠백이십오 번 선수, 이 선수는 K워터의 이숙정 선수고요. 그 뒤에 칠백이십육 번 선수는 같은 K워터의 최정윤 선수입니다. 최정윤 선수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죠? 올해 대구 국제마라톤에서 두 시간 삼십삼 분대 기록으로 삼 위를 했었던 선수고요. 어, 대구 종별 육상대회에서도 만 미터 경기에 참가를 했었던 선수입니다. 오늘은 임예진 선수, 김은미 선수, 이수민 선수, 임경희 선수, 그리고 최정윤 선수 이렇게 다섯 명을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초반을 임예진 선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첫 번째로 달리고 있는 선수가 임예진 선수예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 그룹의 선수들이 따라오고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두 명의 선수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달리고 있는 선수가 K워터의 이숙정 선수고요. 그 뒤에 같은 K워터의 최정윤 선수입니다. 최정윤 선수는 약간 좀 통통 튀면서 달리는 느낌이에요. 이 다른 선수와는 다르게 확연하게 좀 통통 튀면서 이 탄력이 좋은 그런 느낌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저렇게 달리면 바로 부상이 올 것 같아요. <laughs> 저렇게 최정윤 선수이기 때문에 가능한 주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워낙 코어가 좋고 하체가 탄탄하기 때문에 저렇게 통통 튀는 저런 느낌으로 달리는 것 같아요. 이 최정윤 선수가 최근에 기량이 많이 좋아지고 있는 선수라서 어, 앞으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곱 바퀴째 달리고 있고요. 이번에는 구미시청의 김은미 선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트랙 경기에서는 로드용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를 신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어, midsole 높이에 대한 규정 때문에 그런데요. 어, 제가 세계육상연맹 홈페이지에서 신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 그 링크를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날 경기에서도 임예진 선수와 최정윤 선수 두 명만 스파이크를 신고 있고요. 나머지 선수들은 전부 로드용 카본 플레이트 러닝화를 신고 있습니다. 지금 아홉 바퀴째 달리고 있고요. 논산시청의 이수민 선수가 이번에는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수민 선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 이수민 선수가 올해 대구 국제마라톤에서 두 시간 삼십이 분대 기록으로, 어, 국내 여자 일 위를 한 선수인데요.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까 이 두 시간 삼십이 분대 기록이 개인 최고 기록이더라고요. 이렇게 지금도 점점 성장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 이수민 선수도 더 좋은 기록을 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우리나라 여자 현역 여자 선수들 가운데서 이 마라톤 두 시간 삼십 분 이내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이 김도연 선수, 그리고 최경선 선수, 그리고 안슬기 선수, 이 세 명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후배들이 많이 성장을 해서 이 우리나라 여자 선수들도 이 두 시간 삼십 분대 이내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여기 지금 열두 바퀴째 정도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임경희 선수가 갑자기 일 위로 치고 나오면서 스피드를 확 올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뒤에 선수들이 다급하게 따라오고 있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요, 이 임경희 선수가 전체적으로 스피드가 너무 느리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빠르죠. 지금 갑자기 이렇게 스피드를 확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임예진 선수와 김은미 선수가 지금 다급하게 따라오고 있고요. 지금 네 번째 이수민 선수가 지금 살짝 처지고 있어요. 저는 임경희 선수가 정말 존경스럽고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은퇴를 했다가 다시 복귀를 하면서 후배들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내고 있거든요. 지금 만 미터 경기는 거의 임경희 선수가 우승을 하고 있어요. 아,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임경희 선수 인터뷰 한 걸 찾아보니까요, 경보 쪽으로 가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저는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 경보 쪽으로 가지 마시고 장거리 경기를 계속 참가를 하시고 다시 마라톤에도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스토리가 있는 선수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은퇴를 했다가 복귀를 하면서 후배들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내고 또다시 아시안게임과 올림픽에 다시 도전을 하는 그런 선수, 하, 정말 멋있지 않나요? 저는 임경희 선수가 다시 마라톤에도 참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열다섯 바퀴 이제 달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구미시청의 김은미 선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 김은미 선수가 선두를 이끌면서 페이스가 약간 떨어졌던 이수민 선수가 다시 선두그룹에 따라 붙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네 명의 선수가 같이 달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다시 임경희 선수가 일 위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또 페이스가 느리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임경희 선수가 다시 일 위로 올라오면서 지금 스피드를 또 약간 좀 빠르게 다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아, 정말 멋있죠. 계속해서 임경희 선수가 일 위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피드를 점점 올리고 있는데요. 아, 멋있죠. 번호도 멋있습니다. 칠칠칠이 임경희 선수의 번호예요. <laughs> 멋있죠. 그리고 이렇게 스피드를 올리면서 지금 이수민 선수가 약간 처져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번째로 달리고 있는 선수가 이수민 선수예요. 그리고 조금 뒤쪽에 이 두 명의 선수가 따라오고 있는데요. 지금 앞에 달리고 있는 칠백이십오 번 선수가 이숙정 선수고요. 뒤에 이 칠백이십육 번 선수가 최정윤 선수입니다. 지금 열여덟 바퀴째 달리고 있고요. 임경희 선수가 일 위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같이 달리고 있던 임예진 선수는 중간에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임경희 선수가 일 위, 그리고 이 위는 김은미 선수, 이 두 명만 지금 선두 그룹에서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김은미 선수가 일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김은미 선수가 선두를 이끌고 있네요. 이 김은미 선수 자세 한번 보세요. 굉장히 부드럽죠. 이 김은미 선수가 스피드가 굉장히 좋은 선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김은미 선수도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을 해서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스물 바퀴 정도 달리고 있는데 다시 임경희 선수가 선두로 올라왔어요. 이 김은미 선수와 임경희 선수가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그리고 조금 뒤쪽에 떨어져서 이수민 선수가 삼 위로 따라오고 있었고요. 아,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다섯 바퀴가 남은 상황에서 갑자기 또 김은미 선수가 일 위로 올라오면서 지금 스피드를 굉장히 올리기 시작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스피드가 갑자기 빨라지거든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최근에 보시면 지금 만 미터 경기에서 거의 임경희 선수가 거의 독식을 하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지금 만 미터를 거의 임경희 선수가 대부분 일 위를 하고 있는데, 지금 김은미 선수는 이번에야말로 임경희 언니에게 질 수 없다, 이런 느낌이 느껴지는 그런 레이스였습니다. 이 갑자기 지금 다섯 바퀴 남은 상황에서 이 스피드를 확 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임경희 선수가 지금 약간 처지고 있거든요. 아, 김은미 선수 굉장히 멋있죠. 이 스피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자세도 정말 부드럽고요. 지금 일 위로 달리고 있는 이 김은미 선수의 마라톤 기록을 제가 살펴보니까요. 어, 두 시간 삼십칠 분대 기록이 개인 최고 기록이더라고요. 저는 이 김은미 선수가 앞으로 조금 더 성장을 해서, 어, 뭐 두 시간 삼십 분 초반 더 나아가서 뭐 두 시간 이십구 분대도 충분히 달려줄 수 있는 선수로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김은미 선수 화이팅입니다. 지금 스피드를 굉장히 지금 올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조금 거리차가 벌어져서 이 위 지금 임경희 선수가 좀 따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삼 위 이수민 선수도 지금 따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거리가 살짝 벌어져서 지금 사 위 최정윤 선수도 지금 따라오고 있습니다. 최정윤 선수 뭔가 좀 통통 튀면서 달리는 것 같죠. 최정윤 선수도 자세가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골인 장면입니다. 일 위 구미시청의 김은미 선수입니다. 마지막 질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김은미 선수는 삼십사 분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위 임경희 선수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임경희 선수도 삼십사 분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 위 이수민 선수도 삼십사 분대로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살짝 떨어져서 사 위 최정윤 선수입니다. 최정윤 선수는 삼십오 분대로 들어왔습니다.
네, 프리쿼터의 최정윤 선수 사 위로 피니시를 합니다.